오늘은 어디를 가볼까? 어? 필승!
<laughs>
안녕하십니까, 해병 600기!
아니다.
아니다.
1979기다.
해병 600기 장현길입니다. 반갑습니다. 600기면 얼마 되는 거야?
600기면 거의 한 40, 50대 아저씨?
아, 진짜로?
5, 60대 아저씨겠다.
근데 액면가는 또 믿을 수도 있겠다. 모르시는 분들 내보면. Let's go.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계획이십니까? 그 장해병님.
오늘은 하나 먹고 차박하기 딱 좋네.
와, 이거 뭐고? 이거 공원이 이렇게. 그러네.
차박 전문가로서 지금 레이더를 싹 보면 여기가 차박지로서 굉장히 좋단 말이야. 왜냐하면 일단 화장실이 내가 봤을 때 인근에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밥 한 쓱 먹고 움직여보자.
아, 여기서?
자, 민구이 또 모드 체인지 해놨거든.
오, 그러네.
뒷자리 오픈 맨.
오, 그러네. 언제 다 치웠노?
짠짠.
오.
여기 니 집 언제 낸다.
여기 벌레가 그렇게 많다면서.
그니까 에프킬러 좀 쳐야 될 것 같다.
그래, 좀 치자, 이거.
잠잘 때 봐봐. 내가 봤을 때 이게 다 여기 차에서 물린 것 같다.
으.
일단 자, 차 구조에 대해서 살짝 설명드리자면 입질할 때 설명 들어야지. 자, 일단 신발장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빨래방 여기거든.
아, 예, 예.
빨래 이제 옷 다 젖은 거 여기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짐칸 두고, 그 다음에 혹시나 눕고 싶다 뒤에 하면 여기 누우면 되고, 저쪽 옆에 전자기기실 있고, 이걸로 충전할 수 있단 말이야.
아, 예.
100% 만땅 채워놨거든.
아, 아.
따로 보조배터리 충전하고 싶을 때 이거 쓰면 되고, 여기는 또 정수기 있고, 니 마시고 싶을 때 마시면 되고, 옷 혹시나 여기 이거는 방향제실 여기 안에.
아. 이건 뭔가요? 아, 예, 예.
한번 뿌리고 출발할까?
이거 결국은
그니까
아, 감사합니다.
저희 짜장 2개랑 탕수육 소자 하나요. 감사합니다. 뭐가 다른지 한번 얘기해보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하나, 둘, 셋. 소스. <laughs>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소스도 맛있고, 이 튀김이 쫀득쫀득하다. 바삭바삭하면서.
찹쌀튀김 썼나? 봐봐, 안에 쫀득쫀득이 뭐냐. 물놀이하기 딱 좋은 날씨네.
살이 안 빠질 수가 없겠다, 진짜.
아, 그렇긴 하지. 쉽지 않다, 친구야. 계곡 그냥 놀러 다닌 거 같지?
지금 몇 킬로인데?
몰라, 마지막 어디였어? 69점 몇이었는데 지금 다시 70으로 올라왔을 듯.
아,
일단 오늘 가는 계곡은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어떻게 보면 진짜 최북단이거든요. 최북단에 위치한 계곡인데, 여기가 옛날에는 군 장병들만 사용할 수 있었던 그런 계곡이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민간인도 즐길 수 있게 풀어진 지 이제 약 한 10년 정도 좀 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10년 좀 오래됐네.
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신기하잖아.
어,
원래 계곡 자체가 어디에 소유된다는 게 말이 좀 이상하다 이가.
그러니까.
지금 모든 계곡이 다 풀렸다고 생각하잖아 우리가.
어,
근데 아직도 군인들만 이용 가능한 그런 계곡들이 몇 군데 있다 하대.
어, 어.
하여튼 그런데도 이제 풀리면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그리고 여기가 계곡을 깔끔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휴식제를 한 번씩 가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휴식제를 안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쓰레기 같은 경우는 아예 챙겨가지 마시고 몸이랑 안전장비만 챙기고 가서 딱 계곡만 그냥 이쁘게 즐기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1시간 40분 정도.
아니야, 가깝네. 이별하러
는 길 후회될 때. 아, 배 너무 아프다. 다 왔거든. 1분. 아, 야, 근데 보통 요런데 그냥 산길 가는데 철조망 이렇게 다 쳐져 있는 거 본 적 있나? 이제 진짜 여기는 거의 뭐 최전방이라고 보면 되고, 계곡까지 이제 약 8분 남았습니다. 봐봐, 오른쪽 그냥 신기하다. 안 신기하나?
그냥 군부대 됐다 이거.
어?
군부대였잖아.
니 티가. 일단 여기를 오려면 도원 빌리지 펜션이라고 치고 오면 저 왼쪽 뒤로 안내하거든요. 저기를 살짝 지나치면 요 옆에 공터 있죠? 엄청 큽니다. 여기다가 주차를, 뭐야? 이거 물로용품 챙겨왔나?
어.
아, 들고 왔나? 오케이. 오늘은 어떤 걸 챙겨볼까 하니, 여기가 수심이 꽤 깊단 말이죠. 그래서 오리발도 쇼핀 하나 챙겨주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제일 위에 고지대를 딱 점령해서 주변에 한번 살짝 살피고 이제 포인트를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 계곡 소리, 어휴, 놀고 계신 분들 계시네. 뭐야, 외국인 분들이 놀고 계신. 살짝 내 고향 분들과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야?
인도.
Hello.
Hello. Where are you from? Nepal. Oh, namaskar.
아, 진짜네?
그러면 우리는 저쪽 가가지고 놀자. 여기 놀고 계신데 방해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해서 내려가 봅시다. 물 타고 내려갈래?
어, 괜찮아.
여기 수심이 깊지는 않거든. 비가 일단은 지금 너무 안 왔어가지고 내가 봤을 때 여기서 플러스 수심이 1m 정도는 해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수온 체크 한번 살짝 해볼까? 아, 요 정도면 놀기 좋다. 잠깐만. 맞지? 인정?
괜찮네. 어, 수영장 물 정도?
맞지, 맞지?
어.
그니까 딱 수영이 좋다니까.
어.
Let's go! 야, 이 정도면 온수다, 온수.
물 안이 덜 춥대. 그러니까 자, 들어가면서 천천히 가자. 자, 들어가서 이동. 아, 이거 큰일 났네. 민국이 또 한 번 뭐 꽂히면 주구장창 그것만 하거든요. 옛날에도 지리산 그 중산리 계곡에 민국 혼자서 물에서 한 2시간 동안 놀고 해가지고 이 친구가 하나 뭐 빠지면 큰일 납니다. 일단 진짜 깊은 포인트는 저쪽에 있어요. 저기를 어떻게 가냐면, 방금 아까 제가 주차를 저쪽 주차장 했단 말이에요. 차라리 걸어서 위로 쭉 가가지고 여기 다리 같은 거 보이죠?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기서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여기도 꽤 나름 그냥 유아존 느낌으로다가 놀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놀다가 저쪽 앞에 조금 깊어 보이는 저쪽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보통 요런 물밑에 보면 좀 이쁘고 물고기들 꽤 있거든요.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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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와, 잠시만. 오, 보이지?
아, 저기 저쪽에 뱀 같은 거 있더만.
맞지?
어.
니 어떻게 알았냐?
아, 보이더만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
너도 왜 얘기를 안 하노?
아니, 니 아는 줄 알고 가는 줄 알았다.
뭐 몰라 씨. 깜짝 놀랐다.
아, 몰라.
아, 장어더라 장어.
아, 그래?
어. 민물 장어인가 방금 저거를? 그러자. 안 가나? 안 가나? 같이 하자.
아니, 니가 안전 확인 좀 해주고 이거. 내가 개공이다 이거.
잠시만. 근데 계곡에 장어가 사나? 민물 장어 맞지? 이제 여기부터 수심이 좀 깊네. 그 저기 위험한데 표지판 보이지? 수심이 꽤 깊기 때문에 여기는 좀 주의해서 수영을 하셔야 되고, 안전장비는 필수로 좀 착용해 주시는 걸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let's go! 이거는 저희 또 신제품 베이직 핀이라는 건데, 일단 요 녀석은 일반 롱 핀에 비해서 짧은 핀이기 때문에 추진력은 덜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걸어 다닐 때 뭔가 일반 신발처럼 그냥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거, 그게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들고 다니기 좀 편하다.
아, 여기 민물 장어들이 좀 산다. 일단 여기는 전반적으로 수심이 얕고, 그리고 이쪽이 수심이 거의 다 2m대 되고 해서 안전장비는 여기는 착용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에 비가 오고 나서 여기로 오잖아요. 얘 보이죠? 협곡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물살이 세지니까 그 점 유의해서 안전장비는 착용하고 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가봐. 저쪽이 딱 네가 좋아하는 수심이다. 저로 가봐. 네가 딱 제일 놀기 좋다 저쪽은.
난 저기지.
야, 니는 절로 가라. 니 구해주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 친구를 자극하면 안 됩니다. 특히 중고등학생분들은 이렇게 친구를 자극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수심이 깊음에도 불구하고 아, 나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서 들어가서 사고가 나는 경우를 제가 실제로 보기도 했어요. 기억나지? 그때 백단 계곡 때 그때 그
야, 구명조끼 던졌다.
구명조끼였나? 이거 그 빨간 색깔 그거 던져줬어가지고 그때 막 물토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렇게 친구를 자극하게 되면 네, 위험한 경우가 생깁니다.
맞아. 그때 뭐냐면 사람들이 옆에 친구들 장난인 줄 알고 네가 막 심각하게 막 던지니까 사람들이 그제서야 막 빠진 건 줄 알고.
그러니까 사람들 모르거든. 우리야 주의 깊게 딱 저 뭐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하나 딱 보는데 사람들이 약간 장난인 줄 아니까. <laughs> 맞나? 알지? <laughs>
나도 잘 모른다 저거.
좀 맞는 것 같은데? 디디. 아, 원래 저렇게 접영하는 게 맞나요? 오! 오!
고맙다 기대.
와, 맞지?
덕분에 재밌게 놀았네.
야, 근데 오랜만에 나도 니랑 노니까 재밌다.
진짜. 그니까. 나 그 생각했다니까.
우리 몇 년 만이고.
몰라, 3년 만? 아, 이렇게 계곡에서 이렇게 즐겁게 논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맞지?
어.
원래 제가 오늘 알려드릴 포인트가 또 선녀탕이라고 하나 더 있거든, 저 위에.
어.
근데 거기 갈려 했는데 방금 저기서 너무 재밌게 논다고 나 안 갔다.
아, 그래. 좀 많이 놀긴 했다, 우리. 진짜 재밌었다.
그러니까 내가 고맙다, 민구. 고맙다.
아, 진짜 내가 고맙지.
그러니까.
내가 고맙다! <laughs> 운동하는 사람 되게 많네.
오늘 내가 니를 위해서 예약한 완전히 유럽풍 호텔이지.
이야. 약간 베네치아 느낌 나는데?
Entrance. 이 영어도 야 그냥 자유자재로 나오네.
Oh my god, oh my god. Miracle이네 진짜.
Miracle. So after check-in, and let's go to eat something, okay? You know what I'm saying?
어허 어허.
How can I say let's go to in Korean?
가자!
아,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와, 뭐야?
오, 야, 뭔데?
<laughs> 엄청 좋네. 조식 있나요? 저희도 방에 조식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여기 어때로 예약했어요. 올여름 여기 어때? 장현길입니다. 근데 아니, 여기 어때랑 이랑 있잖아? 맨날 계곡 다니고.
연락 안 온다 이거. 이게 약간 광고?
니 티가. 근데 여기 숙소가 그냥 여기 프랑스 같은데? 우와. 이야. 근데 내가 항상 계곡 다니면서 생각한 게 뭐냐면, 사람이 많은 곳일수록 숙소비가 싸디. 여기 얼마인 줄 아나? 55,000원. 만약에 진짜 좀 시골 쪽으로 들어가잖아? 그러면 1박에 막 8만원, 10만원 하거든. 공급이 넘쳐서 그런 듯. 봐봐, 앞에 싹 다 숙소다 지금.
아, 맞네.
그런 가격 경쟁이 붙는 거지. 이렇게 하면서 경제를 공부한다니까, 내가 계곡 다니면서. 올여름 계곡 어때? 저쪽 계곡 어때? 이쪽 계곡 어때? 올여름 계곡 어때? 좀 맛있고 밥 먹으러 갑시다.
아바이 순대 파는 섬이 있거든. 거기를 배 타고, 그냥 배가 아니라 이런 약간 통통배 같은 플랫한 배 타고 들어가거든. 마을 주민들 엄청 많이 타고.
근데 지금 시간대 들어갈 수가 있냐고. 5시인데?
나 잘 모르긴 한데 찾아가보지 뭐.
<laughs> 빨리 가.
빨리 가자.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잠깐만.
늦었다. 시장에 있는 선착장 치고 가면 된다.
갔다가 못 돌아오는 거 알지?
아니다 아니다. 몰라 그거는. 일단 가자 빨리. 못 들어오는 거 가지 말고.
진짜 그때는 아바이 아바이 아버지 찾게 되겠네.
예, 예. 여기 보면은 갯배 선착장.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요 앞쪽에 있는 거 같던데?
그러니까 여기로 가면 이제 선착장 나오거든. 거기서 배를 타고
아, 야, 잠시만. 이 동네 내 본 거 같은데? 아, 야, 여기 그냥 맛집 거리다, 이가.
그 시장이다 시장.
아. 27살 때 여자친구랑 요 앞에서 맛있는 거 먹었었거든. 기억이 난다, 야.
이별하러 <laughs>
아, 그거는 아니잖아. 어느 마을에 들어간다는 거지? 배를 타고 좀 오래 가야 되나?
어.
아바이 마을? 저 말한 거야, 이가?
이거 타고 움직인다 이 말이가 아니 지금. <laughs> 아니 아니지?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에이 설마. 아니
저 맞다, 이거 맞다, 이거 맞다. 아, 내 기억 속으로는 이거 엄청 먼 거리였거든? 이거 저거 맞나?
최근에 차박 가면서 여기서 밥 먹었었거든.
어.
명천순대인가?
아, 진짜?
저기 맛집이긴 했는데.
저희 차로 갈 수 있나? 갈 수 있구나.
아 재밌다. 야 재밌네. 오늘 배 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 야 아니었으면 여기서 그냥 우리 마스크만 챙겨가지고 수영해서 건너도 된다 이 정도면. 자, 먼저 입수하자. 오히려 좋아. 여기 비친 하늘 봐봐.
오, 어.
이쁘다. 어 뭐야? <laughs> 우리가 대인 500원?
속초시는 무료.
야 고맙다 민구. 니 덕분에 차로 갈 수 있는 거를 배 타고 움직이네. <laughs> 어 좋다 좋다.
바다 봤다, 이가. 내 말했지? 플랫한 배 타고 간다고.
어 맞네. 네가 말한 게 다 맞긴 한데 내가 상상한 거랑 좀 다를 뿐이지.
내랑 상상하고 또 좀 다르네.
아 그렇나.
나 엄청 먼지 알았는데 기억이 좀 왜곡됐네 이거.
어. 배는 언제 출발하나?
걸어온다, 걸어온다.
아 오케이. 아 근데 좋다. 나 이거 야 이런 거 감성 있네. 진짜 감성 있다. 좋다.
그러니까.
야 배 출발했다. 배 출발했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이거 물어볼까?
아 생각보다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네.
아, 진짜 마을 주민들 많이
아 우차. 국룰 알지? 탈 때 우차.
으차.
차 탈 때도 우차. 다디담 다디담 담다디담 담담다다. 뭐 하시는 거지?
끌어당기잖아.
아 진짜로? 완전 수제 시스템이야?
에이 설마.
어 맞는데?
아이 설마.
어 진짜로 이렇게 그냥 가시는데? 아 근데 오히려 자연 친화적이고 좋긴 하다.
그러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야, 빠르다, 빠르다. 야, 길 빠르다.
불캐치 걸어갖고 땡겨야 되겠네.
야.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요. 아하 1박 2일도 나왔었구나. 아바이 순대국밥 2개랑 오징어 순대국밥 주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이거 명태랑 같이 드시면 맛있대요.
아, 명태구나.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행복했던 계곡 여행의 중간을 달리며
어, cheers.
Cheers.
와, 진짜 맛있다.
야,
야, 뭐야 이거?
네, 절로 웃음이 나오는 맛이네.
이거 뭔데?
아, 진짜 맛있다. 이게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지? 우선 오늘은 이 계곡이 가지고 있는 좀 특이한 역사 덕분에 좀 뭔가 특색이 있는 계곡이라 가지고 더 재밌게 좀 놀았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수심이 좀 깊긴 하고, 그리고 비가 온 뒤에는 여기 협곡으로 인해서 물살이 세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주의해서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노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계곡들로 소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